반갑습니다. 주슨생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울산에서 자녀를 키우기에 가장 좋은 지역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는 중구의 약사동, 복산동 일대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 약사동, 복산동 일대가 상당히 상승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최근 일 년간 약사 래미안이 삼십일 퍼센트, 약사 더샵이 이십육 퍼센트, 복산 아이파크가 십이 퍼센트, 번영로 효성이 십사 퍼센트 상승했을 정도로 이 지역도 열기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투자자들은 집값 일 위인 문수로 아이파크가 있는 옥동, 신정동 위주로 주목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옥동, 신정동이 타 지역에 비해 압도적으로 높은 학원의 개수, 이 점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호갱노노 사이트를 보면 옥동, 신정동 일대에만 약 이백사십 개의 학원이 있고요. 최근 울산 집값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야음동 일대에는 약 오십 개의 학원이 위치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중구 약사동, 복산동 일대에는 학원만 약 육십 개가 넘습니다. 남구의 야음동은 최근 들어선 신축에 외지 투자자들이 급속도로 들어오게 되면서 집값이 너무나 급하게 뛰어서 유명해졌지만, 자고로 울산에서 학군이라고 한다면 옥동, 신정동 다음으로 약사동, 복산동을 거론하게 됩니다. 일단 학교의 개수만을 따져보면은 초등학교 네 개, 중학교 네 개, 고등학교 네 개, 총 열두 개의 학교가 있고요. 이 열두 개의 학교가 상당히 밀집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주거와 학군의 조화가 잘 이루어진 지역이기도 합니다. 아파트 가격 역시 높은 편이기도 한데요. 이 지역 집값 일 위는 구 삼성정밀화학 사택 직장주택조합으로 지어진 평당 천사백만 원의 약사 더샵입니다. 약사 더샵은 아파트 단지가 학교 사이에 낀 샌드위치 형태라서 가장 선호도가 좋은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 위는 평당 천삼백만 원의 약사 아이파크입니다. 약사 아이파크는 초등학교와 살짝 떨어져 있기는 하지만 대로와의 접근성이 용이해 주거 편의성이 좋은 편입니다. 다음으로 삼 위는 평당 천이백만 원의 복산 아이파크, 번영로 효성, 번영로 서한 이다음 이렇게 있고요. 주요 학원가가 약사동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입지는 약사동 다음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번영로를 따라서 원도심에 점점 개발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엠비씨 사거리를 기점으로 좌측편으로 중구 비 공오, 비 공사 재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천이십 년 초 가장 먼저 중구 비 공오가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중구 비 공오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세부 정보에 대해서는 거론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르시는 분들은 제 이전 영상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구 비 공오는 기존 효성 해링턴 브랜드로 신축될 예정이었으나 우여곡절 끝에 현대, 롯데, 효성, 진흥 사 개사 컨소시엄으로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기존 시공사가 효성일 때 관리처분 계획상 일반 분양가는 고층 기준 사억 사천육백으로 나와 있었지만 시공사가 일 군으로 변경되면서 이천 정도 더 높아진 사억 육천에서 칠천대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분양가가 이 정도 수준이면 확장비, 취등록세, 중도금 후불이자 이 모든 것을 더하면 최종 취득가가 약 오억에 가깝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팔사 기준 약사 더샵이 이미 호가로만 오억 이천에 나와 있고 약사 아이파크는 저층 기준 사억 팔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복산촌을 품은 중구 비 공호는 저렴한 편일까요? 아니면 위치 대비 고평가된 것일까요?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있는데요. 노후 지역에 오랜만에 분양하는 신축을 노려라. 이것은 투자의 정석입니다. 상향여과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이러한 지역에서는 신축 수요에 대한 갈증이 높기 때문에 성공할 확률이 매우 높기도 합니다. 게다가 높은 분양가로 인해 자산이 어느 정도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과거에는 저소득층 밀집 지역이었다는 인식은 한순간에 깨지게 됩니다. 중구 비 공호는 총 이천오백구십일 세대로 구성되고요. 그중 일반 분양은 천칠백 세대가 넘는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현재 조합원 입주권은 프리미엄이 약 구천오백 정도까지 붙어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그렇다면 조합원 입주권을 지금 매입한다면 중층 기준 세금 포함하여 대략 오억에 취득하게 되는 겁니다. 일반 분양과는 얼마 차이 나지도 않지만 조합원은 동호수가 괜찮고 확장비 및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이기 때문에 약간의 가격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기도 합니다. 일단 사천팔십 세대 중구 비 공사는 세대수가 상당하기에 이 공급량까지 생각하면 너무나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리자면, 중구 비 공호의 신축 공급은 원도심 일대의 부동산 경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할 것이 자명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입주 전까지 오억 중후반까지 무난히 달려갈 것으로 생각이 들고요. 이미 인프라가 모두 형성된 약사 아이파크와 약사 더샵도 이 중구 비 공호와 키 맞추기를 시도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다만 입주 초기에 전세 물량이 상당히 급증할 것이기 때문에 이 약사동, 복산동 일대 전세가가 일제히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여기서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투자 포인트는 첫째, 중구 비 공호 청약 및 분양권 투자. 여기서는 전매 제한이 있기 때문에 계약금 낼 현금과 기존 주택 소유자들은 이 중도금 대출이 가능한지 여부를 반드시 따져봐야 합니다. 둘째는 혹시나 중구 비 공호 입주 물량 덕에 약사 더샵, 약사 아이파크 급매물 출현 시 베팅. 이때는 전세가가 소폭 하락한 상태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계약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이 세입자가 있는 집이라면 가장 좋습니다. 당분간 중구의 신세계 백화점은 들어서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미확정된 개발 이슈에 집착하는 것보다는 신축에 대한 수요 분석을 정확하게 하는 편이 울산 중구 부동산 투자 성패를 결정 지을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듭니다. 제가 방금 두 가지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분양권 당첨되는 확률이 매우 낮기 때문에 또한 프리미엄을 안고 분양권을 매수하는 것도 약간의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두 번째 방법인 기존 아파트의 단기간의 하락을 노리는 투자 방법은 제가 볼 때 리스크가 가장 낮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공이공 울산 부동산 흐름을 알 수 있는 두 가지 지표 중 하나를 중구 비 공오 재개발 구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만큼 현재는 춘추전국시대와 같이 혼동의 시기이기 때문에 이게 진짜 수요가 높아져서 집값이 상승하는 것인지 아니면 외지 투자자 집중으로 일시적인 효과인지 알기 위해서는 진단 도구가 필요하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 진단 도구가 중구 비 공오이며 이 재개발 일반 분양 청약 결과에 따라 향후 울산 부동산 상승 정도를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 내용 여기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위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